자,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도 음, 아픈 분이 있어가지고 찾아왔는데, 어, 여기, 여기는 이제 나쁜 파장은 없어요. 이 집에는 나쁜 파장은 없는데, 일단은 그 암 환자분이 계시니까 빨리 케어될 수 있게끔 어, 아주 강한 혈파 삼십일 회절짜리 혈파를 넣어 드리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회절짜리 또 여기 넣어 드렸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일 회절 나오나 보겠습니다. 자, 삼십일 회절 되나 보겠습니다. 자, 돌아가죠. 삼십일 회절 된다 그러죠. 삼십이 회절, 삼십이 회절은 아니죠. 안 돌아가죠. 삼십일 회절. 자, 돌아가죠. 삼십일 회절 하니까, 그죠? 자, 이렇게 강한 혈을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삼십일 회절짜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홀로그램 형상화 시킨 순간 이동이죠. 이게 이렇게 해서 명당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빨리 케이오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어, 여기 그 시골 감이 많은 동네 영암 와가지고 이렇게, 어, 이 탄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